복된 주일입니다. 최해식 집사입니다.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저는 춤은 고사하고 부족한 점이 너무 많아서 쑥스럽고 숨을 곳만 찾고 싶은 심정입니다. 더 진중하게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마음에 다시 새겨봅니다. 2024년도 12월 한 달을 앞두고 있습니다. 먼저 우리 거성 공동체 성도 여러분들 모두 기온이 떨어지고 있는데 건강에 유의하셔서 나머지 12월 달을 잘 보내시고 또 희망찬 2025년도를 맞으시기를 부족하고 미력하지만 제가 기도하고 소원합니다. 대략 40여 년 전에 제가 풋내기 교사로 섬길 때 존경하고 싶은 그런 모습을 가진 선생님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오늘 제가 추천하고 싶은 분도 지금 교사로 수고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. 가까운 기도원에서 우리 교사 기도회, 철야 기도회를 할 때에 모든 교사들의 발을 씻겨주신 선생님이 계셨습니다.
그분이 누굽니까?
그리고 또 여름 성경학교 때 찌는 듯한 주방에서도 우리 학생들과 교사들에게 사랑 가득 담아서 맛있는 먹거리를 준비해 주시던 어머니들 계셨습니다. 제가 열 손가락을 접어가며 발가락을 접어가며 생각을 해봤는데 부족하더라고요. 이 자리를 빌어서 그분들 감사드리고 사랑한다는 말씀을 전합니다. 제가 오늘 추천하고 싶은 분도 지금 현재 열심히 교사로 수고하고 계십니다. 갈릴리 찬양대를 섬기고 계시고 유아부, 또 아기 성품학교, 마리아 찬양대 반주, 클래프 중창단까지 섬기고 계십니다. 바로 이강숙 권사님입니다. 최근에 제가 이강숙 권사님을 스쳐 지나가면서 볼 때마다 한 30년 전에 제가 중등부 교사할 때에 어머니 되신 정정희 권사님의 모습과 겹쳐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너무나 수고하시고 지나가면서도 생글생글 웃으시는 모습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제가 아동부 교사할 때 제 앞에서 쑥스럽게 앉아있던 그 여학생이 지금 잘 자라서 이렇게 저와 함께 늙어가고 있습니다. 이강숙 권사님 마이크 받아주세요.